안녕하세요, 여러분! LESSERFIM의 허윤진이라고 합니다. 네, 이 축제에 초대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 우리 같이 즐겨봐요!
네, 안녕하세요. LESSERFIM의 김채원입니다. 단국대 축제 너무 와보고 싶었는데 저희 초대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재밌게 놀아봐요.
안녕하세요, LESSERFIM 카즈하입니다. 저희 Unforgiven 따라 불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역시 단국대 최고예요!
안녕하세요, LESSERFIM 사쿠라입니다. 네, 옆에 계시는 분들도 뒤에 계시는 분들도 다 모이니까 여러분 끝까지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ESSERFIM 홍은채입니다. 여러분, 잘 즐기고 계신가요? 잘 즐기고 계신가요? 아, 저희 앞으로 많은 곡들이 남았는데 앞으로 더 신날 예정이니까 오늘 같이 즐겨봐요. 감사합니다.